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챗GPT 자기소개서를 집필하게 된 김영재라고 합니다. 챗GPT 자기소개서는 우리가 자기소개서를 쓸 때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사회 초년생 그리고 대학교를 졸업할 때 임박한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책이기도 하고, 챗GPT를 이용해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그 방법을 가르쳐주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책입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소개서를 먼저 급하게 쓰셔야 될 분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자기소개서를 쓸 때 막연하게 막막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먼저 자기소개서에 내가 쓰고 싶은 내용을 먼저 작성을 한 다음에 그게 완성이 되거나 미완성이 되더라도 일단 자기소개서 내용을 챗GPT에다가 입력을 해서 챗GPT에 나오는 답변을 받아보는 노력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난 도저히 문장 자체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단어를 그냥 나열해서 입력을 하게 되면 챗GPT에서 그 적당한 문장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그거를 보고 내가 정말 했던 건지 아니면은 챗GPT가 가상으로 만들어 준 건지를 확인하는 작업을 두세 번 정도 거쳐서 어떤 마지막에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방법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챗GPT로 자기소개서를 쓸 때 두 가지 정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챗GPT가 모든 걸 만들어주진 않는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 두세 번 정도의 수정을 거쳐서 정말 내가 했던 내용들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내용들이 자기소개서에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퇴고하는 과정을 거쳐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과거에는 누가 좀 읽어줬으면 누가 좀 고쳐줬으면 하는 그런 좀 어려움도 있었는데, 그걸 챗GPT가 사실상 거의 무료로 고쳐준다고 보면 아주 효율적으로 자기소개서를 쓸 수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챗GPT를 통해서 자기소개서를 가르치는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요. 자소서를 아무래도 챗GPT를 통해서 가르치다 보면은 효율적이고 그 다음에 신속하게 내용을 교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가르칠 때 이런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챗GPT가 우리가 알고 있는 한 가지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도 있고, 회사마다 챗GPT를 좀 특화한 그런 부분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약을 잘해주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창작을 잘해주는 게 있고, 아니면은 윤문을 잘해주는 그런 챗GPT 유형이 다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가르치는 분들 입장에서 먼저 한 번씩 사용을 해보시고 거기에 대한 특징들을 좀 알고 난 다음에 가르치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무 분석 관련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지원자들이 뭐 각각의 직무가 다 다르잖아요. 뭐 영업이라든가 물류라든가 인사총무에 대한 직무들이 다 있는데, 그러한 직무에 관련된 내용으로 좀 동일한 자소서를 직무에 따라서 좀 더 챗GPT가 다르게 인식을 하고 다르게 바꿔주는 것을 확인해주는 그런 시연 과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챗GPT 자기소개서 책은 이제 급하게 우리가 챗GPT를 활용해서 자기소개서 쓰실 분들과 그리고 챗GPT를 활용해서 자기소개서를 강의하실 분들에게 둘 다 쓸 수 있게끔 집필했다는 점에서 아무래도 이번 집필은 그런 특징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